왔다. 왔다. 새끼. 참.
별로 안 컸네?
별로 안 크지만 일단 뭐,
이야.
야, 쭉 끌고 가는데 아주 프레데터 같은 느낌으로 새끼.
어머야. 오빠 기분 좋겠네.
아,
오늘 많이 잡네.
나쁘지 않네.
나 아까 큰 거 빼고는 못 잡고 있는데.
요,
한 마리 더 잡았었나? 짜치.
아따야, 피어싱 이쁘게 됐네. 피어싱들. 아, 가만있어. 자, 한 방에 가자. 자, 한 방에. 아세, 미안하다. 아, 자, 이트에 가자. 이트, 자, 하나, 둘, 흑! 아사.
빠졌어?
됐어. 짜취. 가지. 오호. 아따, 잡았대. 우리 수잔스 잘 잡아. 오호. 오호, 이야, 힘 좋다. 이야, 이야, 힘 좋다. 이야, 크다. 야, 손 조심, 손 조심. 이야, 씨발, 렁크다.
우와.
와,
오빠 이거 어떡해. 와, 이거 어떡해.
뭐고 이거 렁크 잡았구나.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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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거 미친.
야, 야, 야.
이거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작살나. 아니, 리크리 좀 빨리 좀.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있어봐. 내 거 지금 씹 던져놔는 거 회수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리크리 좀.
아, 다.
아니, 빨리 좀.
아, 있어봐. 야, 이건 뭐, 씨.
지긴다.
손맛 죽이지.
야, 따야, 씨. 미쳤다, 미쳤다.
너 영상 찍고 있어?
이야, 찍고 있어. 이야, 이야,
진짜?
어머야, 어머야, 어머, 뭐 있겨?
따야, 씨. 우리 와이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니 이거 베스트, 베스트.
뭐 잉어가?
베스.
베스트.
됐어 뭐로?
외국종 아이겨?
응, 맞아요.
맞습니다. 이야, 따야, 이.
이거 뭐 해 먹니까?
아니요, 이거.
까.
뭐 하려고 잡는 게 아니고 손맛 보려고 잡는 게지.
그래도 잡아는 까 잡섰어.
까 먹나?
그 동남아 아들 먹는 기분이지. <laughs> 야, 따야.
그래도 크다.
이거 욱수크다.
뭐 있어요?
그 젊은 아줌마가 잡았지요.
좀,
새벽이야.
새댁이.
새댁, 새댁이. 예.
새벽이다. 뭐 손맛이 있네.
새댁이 그래. 어머야.
아따야.
나는 부득부득 하길래
이거 고기 그래 크길래 나도 그래 뭐.
야.
고기 밥 준다 이랬다. <laughs> 그래 막 고기가 몰래인 줄 알았다.
에이그.
이런 것이 생겼다.
아, 우럭같이 생겼지요.
아니요, 이렇게 큰 고기도 여기 있구나, 그지요?
이게 이제 민물 농어.
아, 근데 여 물도 얕다마는 어찌 이만큼 게 있노?
있죠. 야, 막 요 종아리까지 모아도 고기는 있어요.
아, 있는 줄 알고 이리 오시는구나.
그렇죠.
그래.
아니 그거 뭐 이래 뭐 안 가봤어요?
뭐를요?
담을 거.
담을 그거.
뭔 담아야. <laughs> 손맛 보러 왔다니까요.
에휴,
야 전화 또.
어.
때 주지마 가져가 잡아 잡수고.
뭘 드릴까요? 잡술래요?
안 보여요.
<laughs> 본인들은 안 잡수면서 왜 우리 보고 물어키?
우리 할 줄은 모르기래.
우리도 할줄 몰라요. 어머니들 할줄 모르는데 우리가 왜 합니까? <laughs>
이거 찌매로 뭐 만들어.
아.
어디 가라.
이야, 또야.
나가 다른 것도 보기
조심히 가이세. 에이, 할맛이들.
야, 나 이거 그거 잡을 줄 몰랐어.
이야, 씨, 역대급이다니.
어.
이야, 이거, 아, 5자,
넘나?
딱 안 될 것 같다.
아, 진짜?
아, 4자 후반이다, 이거. 야, 근데. 야, 수준이 역대급이네.
어.
야, 따야. 뭔데, 재벌린?
어.
야,
야, 씨, 뭐야.
이걸 잡아내다니. 대단한데? 40,
아, 아깝다. 빵은 졸라 좋은데.
가만 있어봐.
45?
가만 있어봐.
44, 45?
45. 45다, 45다.
찍. 이야.
야, 가만 있어봐.
빵 크다.